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요. 일 절부터 삼 절 우리 지난번에 읽었는데요. 그거 읽고 그리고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에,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 십삼 절, 십사 절 두 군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에, 어제 요한복음의 그 특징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어, 배경에 대해서 더 중요한 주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그 일 장 일 절 제가 그 성자, 성자의, 에, 성자 그리스도의 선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사실 이건 굉장히 놀라운 statement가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창조 이전에 영원한, 그리고 영원히 존재했던 그 같은 예수님의 신성을 분명하게 일 절과 이 절에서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게 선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이 태초는 바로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어, 천지를 만드시는 그 태초와 같고, 그 태초의, 예, 말씀이 바로 제이 위의 하나님이었고, 오늘 말씀 십사 절에 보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었는데 그것이 성자 예수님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누군가라고 할 때 우리 일 절을 중심으로 또 십사 절을 중심으로 보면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물론 여러분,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이 천지 창조의 모든 것을 계획하신 분은 성부 하나님이세요. 그는 영원한 마스터 플래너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의도가 말씀으로 이렇게 빛이 있으라 말씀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 말씀이 바로 어, 성자 예수님 제이 위의 하나님이시고요. 그리고 그 말씀이 그대로 성령의 파워에 의해서 어, 성취가 되는, 그래서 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어, 하나님의 의도대로 완벽하게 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신 것은 이천 년 전이지만 그 이전에 벌써 말씀의 형태로 성부 하나님과 이 온 세상의 창조에 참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과 삼 절에 보니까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삼 절 영어에 보니까 Through him all things were made, without him nothing was made that has been made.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시기 이전에 이미 태초에 성부 하나님과 말씀의 형태로 존재하고 계셨고, 그 말씀은 파워풀한 그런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어, 그 말씀은 결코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 그런 말씀이고요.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는 말씀이고요. 여러분 이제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재림하시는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에, 심판하실 때에 그 심판의 도구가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십구 장 십오 절 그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하나님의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밟겠다. 자, 이와 같은 어, 창조의 에, 창조자로서의 그 성 제이 위의 어, 하나님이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그래서 이 하나님이 인간으로 이제 오시게 된 거죠. 그래서 인간 창조주 하나님이시지만 인간 예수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또 인자, 또 하나님의 아들, Son of Man and Son of God. 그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데요.
자, 그럼 왜 하나님께서 어, 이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야 했을까? 그것은 태초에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구속의 방법으로 자기 아들을 보내실 것을 계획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물론 예수님이 인간, 하나님이시니까, 창조주이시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거스려서 당신의 의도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면서 이 성삼위 하나님의 완전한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고 그리고 자기의 영광스러운 보좌를 보시고 이 땅에 따라서 인간의 죄를 위하여 대속의 제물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는 것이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구속의 계획이었기 때문에 아들 이 성자 예수님은 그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창조주 하나님, 그죠? 어, 신성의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 이 두 개가 벌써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 여기 다 나오고 있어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아들 또 인간, 이 신성과 인성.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인간이 아니다, 인간이다, 하나님이 아니다. 이런 그 신성과 인성의 완전한 조화를 이루시고 한 번도 어, 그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신성과 인성이 분리된 적이 없으신데요. 그런데 그 인성을 부인한다든지 신성을 부인하는 이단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요한 일, 일, 이, 삼 서 그 주제가 뭐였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예수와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거죠. 그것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분리시키는 거죠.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신성과 인성이 분리된 적이 없으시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면서 완전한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 신성과 인성을 분리하는 이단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최초의 그 공회가 니케아에서 모이게 되었고, 니케아 신조가 주 삼백이십오 년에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니케아 신조 내용을 제가 조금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직 한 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사도신경과 비슷하죠. 근데 사도신경보다 한 백여 년 앞선, 음, 사도신경보다도 더 권위가 있는 그런 신조입니다. 오직 한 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하나님의 독생자로 영원전에 성부께 나시며 하나님으로부터 나신 하나님이시요. 그죠? 빛으로부터 나신 빛이시요.
참 하나님으로부터 나신 참 하나님이요 하나님으로서 창조되지 않고 나시며 성부와 일체시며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우리 인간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참 사람이 되시어. 여기 became truly human. 그 위에 보면은 true God from the true God begotten not made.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 니케아 신조의 그 핵심이 되겠죠. 하나님으로부터 나신 참 하나님. 참 하나님으로부터 나신 참 하나님, 또 어, 인간으로부터 나신 참 사람, 음, 신성과 인성의 이 확증이 이 니케아 신조에서 어, 그 확증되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인간으로 오셔야 됐을까? 창조주 하나님이시면서 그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에 순종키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또 오신 목적은 인간으로 오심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실 수 있, 있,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으니까 여러분들과 나와 같은 똑같은 인간인 거예요. 배고프죠. 피곤하죠. 또 뭐 이런 우리 인간의 연약함들이 다 있잖아요. 그것들을 친히 예수님이 겪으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히브리서 사 장에 보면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되 죄는 없으시니라. 자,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시기 위해서 또 인간으로 오시고, 마지막 인간으로 오신 목적 중에 하나는 우리 인간으로서의 본이 되기 위해서. 그냥 인간으로 오셨으니까 우리 인간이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될까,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 예수님의 모든 삶은 여러분들과 저의 롤 모델이 되는 거예요. 그분이 어떻게 기도 생활을 하셨나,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셨나, 어떻게 희생하셨나, 어떻게 가르치셨나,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하셨나. 예수님이 하신 모든 삶의 내용은 따지고 보면 우리 인간이 본받아야 될 그런 인간의 롤 모델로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구속의 대, 대속으로 오셨지만은 첫 번째 제가 이야기를 했죠. 그렇지만은 우리 인간의 그 롤 모델도 된다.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창조주 하나님이시면서 그리고 완전한 인간이셨다. 이, 이 놀라운 진리가 지난 이천 년 동안 우리 사도적 전통을 가진 교회 안에서 지켜지게 되었고요. 지금도 많은 이단들은 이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부인하는 그런 쪽으로 나타나고, 여러분들과 제가 늘 깨어서 기도하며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복음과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의 참 하나님과 인간 되심을 선포하며 어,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 참 인간이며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그분과 동행하며 하루를 살아가며 승리하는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